안녕하세요. 나의 책장의 오성범 평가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리테일 바이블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부동산 메가트렌드와 마찬가지로 어, 리테일 소사이어티라는 단체에서 어, 공동으로 집필한 책입니다. 이 단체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것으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어, 패션, 영화, 뭐 에프앤비, 라이프스타일, 편의점 등등에서 여러 가지 리테일 업계에 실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만든 멤버들, 현재 활동하고 있는 필드 멤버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 모임도 하고, 뭐 매년 두 차례 정도는, 어, 전체 리테일의 점포 개발 담당자들이 모이는 모임을 개최하는 그런 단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도 평가사로 일하면서 여러 부동산 분야의 전문가들을 많이 만나볼 기회가 있는데, 사실 이 점포 개발, 어, 종사자이신 분들만큼 부동산 시장의 생리에 대해서 가장 밀접하게, 가장 높은 스킨십으로 을 보여주고 계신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인 만큼 굉장히 현장에 살아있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문을 보면, 어, 이 리테일 소사이어티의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점포개발 전문가들이 모여서 공동 집필한 책이기 때문에 섹터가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 뭐 가두상권의 경우에는, 어, 주된 가두상권들, 뭐 가로수길이라든지 명동, 코엑스몰, 압구정, 강남역 등을 이제 필두로 해서 각각 상권이 어떻게 변모하고 있는지를 좀, 어, 간략하게 브리핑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수길의 경우에는 브랜드 교체 주기가 굉장히 빠르다. 그리고 뭐 큰 개발 이슈로는, 어, 이지스 자산운용에서 하고 있는 인사동에 있는 쌈짓길과 같은 새로운 약간 규모 있는, 어, 쇼핑몰이 들어온다는 것을 보-, 얘기해주고 있고요. 명동도 저도 가본 적이 오래됐는데 명동도 많이 변했네요. 어, 명동이 고급 슈즈 매장 그리고 대형마트를 이 두 개의 축으로 해서 명동 시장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코엑스몰의 경우에는 뭐 신세계에서 인수해서 지금 스타필드 코엑스로 바뀐 이후에 굉장히 안정세가 두드러지고 있는 쇼핑몰인데, 이게 앞으로 지비씨, 얼마 전에 건축허가가 났다라고 하죠. 그래서 지비씨가 들어오면서, 어, 굉장히 많은 상주 인구가 들어올 것이고 그것에 따른 어떤, 어, 개발 호재가 있지 않겠냐라는 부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구정, 압구정은 기존에 약간 젠트리피케이션이 있었던 지역인데 이것을 어, 건물주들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조정하면서 상권이 부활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는 리포트가 있습니다. 압구정 사례는 최근에 계속 젠트리피케이션이 문제되고 있고 지금 뭐 삼청동, 그다음에 이태원 경리단길, 망원동 거의 다 요새 좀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들이 신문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압구정의 사례가 좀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생각하게 하는 리포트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파트 재밌게 읽었어요. 특수상권에 대한 부분인데 백화점이나 뭐 오피스, 역세권, 병원, 대학과 같이 특정 입지, 특정 직군이 모여있는 공간이나 권역에서 어, 상가를 할 때, 리테일업을 어, 운영할 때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해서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어, 짚어주고 있고요. 저는 역세권을 좀 재밌게 읽었는데 역세권을 과거에 해보면 역세권 상가임대료 평가 같은 걸 하다 보면 굉장히 상권을 파악하기가 어렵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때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봤더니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어, 보면서 그때 왜 그게 그렇게 어려웠는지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역세권의 경우에는 유동인구 자체에만 사람들이 매몰돼서 유동인구가 많은 어, 지하철역은 좋은 상권이다라고 산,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유동인구의 동선, 어, 개찰구가 어디 있고 화장실이 어디 있고 주된 출구와 버스 정류장과의 연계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야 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이 지하철역을 이용하는 것이 어, 아침에 출퇴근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 이동 속도, 그 이동 속도를 고려한 업종의 선택도 이루어지어야 한다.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 다음에 영화관 상권입니다. 영화관 굉장히 좀 포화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아직까지 좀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인당 영화 관람 횟수가 어, 국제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아직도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제 다만 영화관 상권의 문제점은, 어려운 점은 객단가 대비한 체류 시간이 너무 길다. 그래서 주차 트래픽을 야기한다라는 점뿐만이 아니라 물리적으로도 뭐 층고나 공조기 같은 것들을 확보하다 보면 어, 초기 들어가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 영화관 안에 있는 그 구내 매점과의 경쟁 때문에 어, 업종에 제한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유의해야 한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패션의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패션이야말로 어, 가장 고객 흡입력이 높고 임대료 지불 능력이 높은 업종이고, 이 패션이 들어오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상권의 활성화 정도를 어, 짚어볼 수 있는 척도가 된다. 그런데 이 패션이라는 것이 지금 어, 소비 심리도 전체적으로 위축되어 있고 시장도 양극화되면서 어, 패션 업종이 상당히 어렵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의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편집숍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편집숍이라고 하면 특정 물품만을 다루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다 뭐 소품종이라고, 아니 다품종 어, 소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다양한 물품들을 어, 전체 라이프 스타일을 포괄할 수 있는 정도로 이제 구비를 해놓고 사람들이 쇼핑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어떤 형태의 매장, 그런 편집숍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어, 당연히 뭐 입지 선정의 중요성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 떠오르고 있는 부분이죠. 라이프스타일. 그래서 어, 이런 라이프스타일 매장의 경우에는 어, 소득이 증가됨에 따른 하나의 트렌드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한국의 경우에는 어, 혼수시장, 결혼을 하면서 주로 어, 매매를 하고 구입을 한 혼수시장과의 어떤 균형을 잘 맞춰야 된다. 그런데 이 라이프스타일 매장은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품종들이 조금씩 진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품들을 관리할 수 있는 어, 백오피스의 어떤 그 재고, 재고 관리라는 창고나 물류 네트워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유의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외에 또 하나의 트렌드로 에이치앤비, 어, health and beauty shop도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데 아직은 뭐 대기업 위주의 사강 구도로 어, 형성이 되고 있지만 어, 생각하는 것만큼 영업이익률이 높지 않고 입지 선정하는 데서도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세 파트가 남았습니다. 커피의 경우, 커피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성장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관리비도 낮고 영업이익률도 높기 때문에 어, 커피는 아직까지는 떠오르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커피 시장 역시도 어, 사람들의 수준이, 사람들의 기대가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프리미엄 커피나 스페셜티 커피와 같은 어, 사람들이 요구하는 수준이 높아지는 것을 반영해서 커피를 어떤 포커스로 맞춰서 어, 커피 전문점을 운영할지 고려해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어, 에프앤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외식 시장은 성장하고 있지만 외식 패턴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배달 및 즉석식품 매장의 확대가 외식 시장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오프라인 매장 중에서도 독립형 매장처럼 어떤 운영에 대한 노하우나 어, 시장 분석이나 알앤디를 할 수 없는 매장들의 경우에는 상당한 준비가 필요할 것이다. 오히려 프랜차이즈 매장이 훨씬 더 시장에서 어, 폐점률이나 폐점률이 낮고 어, 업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더 장기간을 보여줬다. 이런 통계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새 핫한 이 편의점, 편의점의 경우에는 뭐 지금 굉장히 많이 출점을 했고 뭐 양적인 포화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이제 뭐 양적인 경쟁에서 질적인 경쟁으로 변화할 것이다. 그래서 뭐 조리나 세탁, 뭐 택배, 심지어 피트니스까지 결합된 형태가 아직 한국에서는 일반적이진 않지만 해외에서는 시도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뭐 최저임금 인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어, 고정비가 늘어나고 어, 편의점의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것 자체가 지금 업종 전체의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가느냐가 편의점 시장의 어, 주된 트렌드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섹터들을 간략하게 나름대로는 요약해서 보여드린다고 보여드렸는데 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책은 어, 리테일의 거의 모든 분야에 대해서 꼼꼼하게 어, 현재의 상황과 트렌드를 짚어주고 있다는 점에서 어, 리테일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부동산 시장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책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